다양한 레인보우 괴물들로 변신할 수 있는 레인보우 프렌즈 마을. 경또도 여기 온다고 했는데 뭐야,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음, 냠냠냠. 핫도그 백 개쯤이야. 음, 냠,
아니 이거 딱 봐도 경또인데. 음. 아.
아! 야! 누구야? 누가 발로 찼어?
아니 아니 뭐야, 경또였잖아. 경또야, 우리 레인보우 괴물들을 찾으러 가기로 했잖아.
맞다! 그런데 누가 내 박스를 발로 찼어.
음, 난 아니야. 음.
음, 잠깐 박스로 들어가봐, 민뚜야.
어, 어 음, 알겠어. 에이, 에이차, 영차. 아, 으, <laughs> 아, 거기서. 아니 저기는 레인보우 챕터 투? 기다려 경또야.
안녕.
영차.
냐냐냐냐.
경또를 따라 들어왔는데 여기가 레인보우 챕터 투 마을 아닌가?
어, 여기 레인보우 챕터 투 마을 맞는데?
다양한 아이템을 팔고 있는데 우리는 일단 괴물들을 찾아야 돼.
그래, 괴물들을 찾자.
아, 이거 아이템 탐나는데 근처에 이제 괴물들을 찾을 수 있는 엑스레이 변형 아이템?
아주 쉬운 아이템인데?
음, 이거 사면 너무 쉬워지니까 그냥 가자고요.
아, 일단 가봅시다.
어, 자, 이런데 막 숨어져 있다는 거 아니야? 그런데 괴물은 잘 안 보이는데?
그러게?
뭐야, 여기 아이템 판매점 아니야 그냥?
뭐야?
<laughs> 아이템만 엄청 판매하고 있어.
<laughs> 어, 이거 뭐지?
어, 뭐야 이거 총 아니야 총?
어, 옆에 수집이라고 뜨는데?
아, 이 쬐그만 걸 수집하면은, 어, 아니 이거는 이거는 레인보우 프렌즈 루키 아니야?
아니!
머리만 있는 괴물.
얘네 엄청 귀엽잖아.
떼굴떼굴 떼굴떼굴 이렇게 움직여요.
나도 변신해야지. 짜잔!
<laughs> 아니 격대 조심해, 저기 시안이 있어, 시안.
<laughs> 어, 뭐야, 시안이다.
근데 왜 움직이질 않지? 아, 무지개팩 불가능한 변형 여덟 개를 판매하고 있네. 아, 누구야? <laughs>
이걸 로벅스로 판매하고 있네.
아야, 오, 여기 옐로우도 있다.
뭐야?
나도 이런 괴물들로 변신하고 싶은데 잠깐 사람으로 어떻게 돌아가지 경또야?
사람으로 누르려면 다시 똑같은 걸 누르면 돼요.
아, 옐로우가 날 밟고 있어. 아야, 다시 한번 똑같은 걸 누르면 양차.
아, 차차차.
음, 모양 빠지는군요.
<laughs>
옐로우가 있어. 조심해.
도망쳐!
우리도 또 다른 괴물 찾아보자. 이거 되게 재밌네.
어, 민뚜야, 여기 와봐.
어, 이쪽에 뭐 더 있나?
책상에 뭐가 있네?
이런 걸 찾아야 돼요, 또린이 여러분들. 잘 안 보여요. 아니 얘는 도넛 블랙? 아, 도넛밖에 안 보이는군요.
음, 도넛 음, 맛있겠군.
이건 변신하지 않겠어.
이거 뭐지?
이쪽에 있는 것도 있어. 이건 뭐야?
아니!
아니 파인애플 오렌지?
내 이름은 오렌지였지만 난 사실 파인애플을 제일 좋아해.
파인애플 향에 취한다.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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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야! <laughs> 달리기 속도 엄청 빨라.
어?
이쪽으로도 가보자. 왜 그래?
Z, J 버튼 누르면은 이렇게 공격도 할 수 있네.
아, 깜짝이야.
아.
<laughs> 아니, 뭐야 이거 갑자기 막 비명 지르는데?
아.
아니, 내가 생각했던 레인보우 프렌즈 목소리가 아니야.
<laughs> 파인애플 내놔.
<laughs> 시안을 잡아먹으러 가자.
아.
냐냐냐냐냐냐. 어? 이 안쪽에도 뭔가 있습니다. 이거는 뭘까요? 어, 아니 이거는 뭐야, 엄청 멋있다.
아니,
옐로우인데 엄청 멋있게 변하는데? 얘는 레인 옐로우래. 비를 내리게 하는 옐로우야. 엄청 무섭게 생겼다.
진짜네. 우리 근처에만 이렇게 비가 오고 있어.
요즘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이렇게 저희 동네에 와서 비 좀 내리게 해주세요.
비싸.
엄청 멋있다. 다른 것도 찾아보자.
이것도 공격 버튼이 어떻게 되는지 볼까?
어, 그래, 이것도 비명 지르는 거 아니야? 아!
<laughs> 바닥 바닥 바닥.
<laughs> 비명 소리가 왜 이래?
비명 소리 다 똑같아.
어디로 가볼까? 이 안쪽으로 들어가려면 일단 변신을 해제하자. 우리가 너무 크니까 똑같은 걸 한 번 더 누르면 변신을 해제할 수 있어요?
아.
짜짜짜짜짜. 밑으로 내려갑니다. 아니, 어, 이쪽에 뭐 있다 또.
어?
아니, double head purple? 경또야, 이게 double head purple이야. 엄청 무섭게 생겼는데?
누, 누, 누구세요?
퍼플이 지금 보니까 <laughs> 아니 잠깐, 왜 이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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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플라스틱 인형 같아.
<laughs>
원래 퍼플이 여기 살고 있었잖아.
퍼플이 없네?
퍼플이 없어. 내가 퍼플입니다. <laughs> 올라갈 수 있어 이거.
이거 뭐야?
<laughs> 되게 웃기다. 잠깐, 나 변신 해제할게. 이거 너무 이상하다. 자, 변신 해제.
팔다리가 엄청 기네.
이쪽으로 가서 또 찾아보자고요. 양자. 어, 아니 뭐야 저 불꽃 이건 뭐지?
불꽃?
아, 저기 뭐야, 저기 오렌지가 불꽃처럼 막 지나갔는데?
저거 가지고 싶다.
그러니까 이 안쪽에서 찾는 건가? 이 안쪽에서 왠지 찾을 게 많아 보여요. 아, 이거다. 딱 봐도 이거 같은데? 엄청 뜨거워 보입니다. 아니, 엑스 블랙.
어, 이거 뭐야?
아, 이런 건 변신 안 할 거예요. 음.
<laughs>
자, 다른 거 뭐 없을까요? 어짜.
저기요.
저기요, 괴물로 변신하고 싶은데 이건가? 이거 뭐지?
어?
<laughs> 여기 변신하는데 보면은 변형이 아니라 박스로 들어가야 돼.
우와.
그리고 맨 밑에 보면 달이 있어, 달. 그러면 이게 이제 달로 변하는 거지. 아차.
짜잔. <laughs>
<laughs> 아니, 난 꼬리가 보이잖아. 자, 이제 어디로 가볼까, 경또야?
관람차 있는 쪽으로 가보자.
잠깐만, 여기 Easter egg를 수집하세요. 오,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스마! 양차, 전 달이에요.
짜잔.
자, 이 틈에 Easter egg를 한번 먹어볼게. 엥? 먹었는데 뭐 변한 게 없어.
뭔지 모르겠네.
그냥 갑시다. 양차차차.
여기는 다른 괴물들 많이 없나? 어, 여기 친구들 엄청 많다.
이때야, 이거 뭐야?
여기 뭐야? 뭐 어떤 거 있어?
이거, 이거 뭐지?
왜 dragon 머리? 아니 dragon green?
아니, 내가 드래곤인데 너 누구냐?
소리 질러. 야!
아, 뭐야?
<laughs> 아! 그리고 웃긴 거 B 버튼 누르면 다리를 이렇게 찢는다?
어, 이거 뭐야? <laughs>
아차! 아! <laughs> 아차!
이거 웃기다.
아니 dragon green 이것도 엄청 멋있잖아.
이건 진짜 멋있네.
경또야, 이 안쪽에 또 뭐 있다.
뭐야?
일단 변신을 해제하겠습니다. 양자.
아, 아, 저 이게 너무 크다.
자, 안으로 들어가 보자고요. 아, 아, 뭐야. <laughs> 머리 걸렸어.
뭐야, 저기요.
뭐야, 이거 왜 안 들어가죠? 근데 들어가지니?
아니.
아, 이게 안 들어가지는 건가 보다.
아.
아, 변신을 해야 되나? 잠깐, 친구야, 들어가 봐.
<laughs> 친구야.
<laughs> 들어가 봐. 안 되나 본데, 이게. 이게 무슨 조건이 있어야 되나 봐.
음,
어쩔 수 없지. 여기는 다음에 오자고요.
다른 거 먹으러 가봅시다.
자, 이쪽에는 뭐 없나요?
어?
어, 이쪽에 뭐 있다. 아니, 아니!
아니!
시안이 군인처럼 변했어. 짜잔! 시안 괴물. 아니, 근데 음, 드래곤 그린한테 우리가 왠지 밀리는 것 같은데.
이거 계속 인사하는데. 안녕하세요.
<laughs> 소리도 지를 수 있어.
안녕하세요.
아!
<laughs>
<laughs> 재밌다. 안으로 또 들어가 보자고. 여기는 아무것도 없네?
이쪽엔 없어요.
알겠어요. 원래 여기 챕터 투에서 괴물들 나왔던 거잖아. 블루랑 그린.
그러게?
우리 잡으러 나왔었죠?
여기 들어가는, 여기 있다.
알겠어요. 아, 잠깐, 이 밑에 또 수집할 게 있네? 했죠. 아니, full orange? 요즘 날씨가 너무 덥잖아. 그래가지고 이렇게 물속에서 놀고 있지.
아우, 좋아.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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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저기요, 여기 제자리니까 저리 가요. 야!
아, 여기다 쉬 할 거야.
<laughs> 제가 갈게요.
쉬.
<laughs> 여기도 뭐 있는데?
이거 뭐지?
이건 또 뭐야? 우리는 옐로우 중에 가장 강력하다는 void yellow.
우와, 이거 멋있다.
완전 무섭게 생겼어.
무늬가 엄청 멋있는데?
근데 여기 또 뭐가 있네? 여기 숲풀 사이에 덤불. 이거는 그 박스 아닌가?
이거 박스다.
박스 덤불. 근데 이거 찾기가 <laughs> 엄청 힘들어.
덤블 어디니?
여기 있다. 자, 저 한번 다시 변신해 볼게요. 변신을 해제하고 덤불로 숨어. 앙차.
<laughs>
<laughs> 이렇게 숨어 있으면 아무도 날 찾지 못할 거야.
우리는 숨어 있어요.
자, 우리 괴물들한테 들키지 않게 또 찾으러 가보자고요. 뭐야, 여기 이 종이가 놀이기구라고? 뭐야, 오필라 놀이기구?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아, <laughs> 뭐야 이거? 아니 놀이기구, 어 이거 이런 거 한번 구매해보고 싶었는데
오필라를 타고 더 빠른 속도로 달리세요.
한번 구매해보자. 자, 구매 완료. 어, 됐다.
어?
양차.
<laughs> 이거 뭐야?
와! <laughs> 이래 이래. 아, 잠깐, 이거 뭐야, 이상한데?
저기요, 오필라는 가만히 있고 제가 걷고 있는데요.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뭔가 이상한데. 어, 잠깐, 블루 의자에 또 뭐가 있어.
이거 뭐지?
이거 내, 내려야겠는데 이거.
아니!
<laughs> 아, 이거 못 내리네. 아니, 이거는 소파에 앉아있는 시안인데 색깔이 좀 음.
이거 뭐야? 색깔이 어, <laughs> 초콜릿.
저기요, 냄새 나니까 절로 가세요. 야! <laughs> 밑으로 쭉쭉 내려가.
아!
여기도 Easter egg가 있어.
어.
근데 이거 모으면 뭐가 좋은 거지? 하나도 모르겠다.
일단 모으고요.
알겠어요? 어, 얘는 뭐야? 어, 진짜 이상한 괴물들 많다니까?
저건 또 뭐지?
저기 여기 소파 때문에 안 들어가져서 변신 해제해야 돼요. 아차차차.
아, 진짜.
<laughs> 일단 변신을 해제하겠습니다. 양차차차. 여기는 그냥 카메라실이었잖아.
어, 여기 서랍에 수집이라고 뜨네, 여기?
어? 잠깐, 요거를, 아니! 추추찰스 박스! 이거 너무 무섭게 생겼는데?
아니.
자, 친구야, 놀라지 마. 아, 자.
아.
아! 이 친구를 놀래켜.
야. <laughs>
<laughs> 무서워서 도망친다.
친구야.
안 돼!
어.
박스에 불 붙게 생겼어. 도망치자, 격도야. 안 돼!
오렌지, 불오렌지다.
<laughs> 잠깐, 이쪽에도 뭐 하나 있었어.
여기 아래.
에짜.
아.
아, 이건 그냥 평범한 박스잖아. 우리 갑시다. 어우, 얘한테 불 붙을 뻔했다.
<laughs>
어, 완전 무서워. 근데 이거 진짜 갖고 싶은데 어디서 찾는 거야?
아니, 이건 뭐야?
이건 또 뭐야? <laughs> 잠깐. 아니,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우리도 찾으러 가자, 경또야.
아들, 아들.
이쪽으로 가면은 원래 크리스탈 여기 노는 곳이잖아. 에버랜드처럼.
어.
이 안쪽으로 한번 가볼게. 여기서 이러고 있으면 친구들 무서워서 못 오겠는데? 아.
아. <laughs> 친구.
<laughs> 무서워서 가만히 멈춰 있어.
여기 지나갈 테면 지나가라.
지나갈 수 없다. 아.
아.
<laughs> 가자. 친구가 진짜 무서워하는. 아니!
여기는 못 가게 되어 있어요.
그러게요. 아, 이쪽으로는 또 가지나요? 아, 안 가지네.
여기는 막혀있네.
어쩔 수 없다. 다시 뒤로 가자.
저쪽으로 가봅시다.
자, 그러면은 좀 위에서 찾아볼까? 양차. 어?
어, 어디 있나 보자. 어?
야, 여기 뭐 있어. 아니, 왜 이렇게 옐로우가 많아? 얘는 변신하지 않겠어. 이거 뭔가 심상치 않아 보이는데요?
이거 뭔데 반짝반짝 빛나지?
유니콘 블랙 경또랑 잘 어울리겠는데? 그런데 경또야, 저기 있는 친구가 저기 <laughs> 수집할 거 있다고 나한테 가르쳐주고 있는 것 같아.
어? <laughs>
잠깐, 에차차차. 친구야, 고마워. 아, 이거 그린 루키.
그린.
아까 경또가 유니콘 블랙으로. <laughs>
짜잔.
저기요, 되게 이상하게 생겼어요.
자, 경토예요.
자, 갑시다 우리. 양차, 이 친구를 따라가면은, 아, 친구야, 이건 아까 우리가 먹었어. 그래도 고마워. 이 친구 엄청 착하네. 맵이 엄청 넓어가지고 자세히 봐야 돼. 이쪽에도 있다. 아, 이거는 그냥 평범한 시안이야.
아.
잠깐, 이 시안은 되게 <laughs> 뭐야, 호박 시안?
<laughs>
친구야, 그런 거 어디서 얻는 거야? 나도 가지고 싶어.
이쪽에도 뭔가 있는 것 같은데?
형 또 어디 갔지?
여기요.
이쪽 안으로 들어가 봅시다. 양차, 아이차, 아이차, 아이차. 아, <laughs> 여기도 팔고 있네. 여기에 뭔가 있다.
오!
왜 이거 뭔데? 아, 아니. 지금은 이천백삼십 년. 벌써 레인보우 프렌즈 마을이 문 닫은 지 백 년이란 시간이 지났다. 아.
그래서 우리는 결국 녹슬고 말았어.
어, 저기요, 좀 씻으세요. 냄새나니까.
저기요, 그쪽에서 냄새 나는 거거든요.
<laughs> 녹슨 레드. 아니, 올라가지도 못하잖아 이거.
안돼! <laughs>
다시 변신을 해줘야겠어. 양차. 찾을 게 엄청 많네.
이쪽으로 다시 올라가자.
알겠어요. 아, 짜짜짜짜짜. 뭐야, 여기는 다시 돌아왔네?
아, 여기구나.
그럼 이제 어디로 가볼까?
다시 이쪽으로 가봅시다.
나 오필라버드 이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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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laughs> 안 가본 데를 한번 가봐야겠어. 우리 아까 이쪽을 안 가봤던 것 같기도 하고. 어, 여기 뭐 있다.
어?
아, 이거는 오렌지 루키. 어, 이 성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성 안으로. 아, 여기 아까 왔었던 곳인데 뭐야. 그런데 우리 지금 못 찾은 게 너무 많은데?
뭐 다 어디 갔지?
이거 보면 지금 못 찾은 게 거의 몇백 개는 되는데 다 어디 있는 거야? 괴물들이 너무 안 보이니까 어쩔 수 없다. 엑스레이 변형을 구매하겠습니다.
아, 음.
저를 잘 따라오세요, 경또.
아, 음.
이것만 있으면 이제 다 찾을 수 있는 거 맞지? 어, 뭐야, 여기 있다.
어?
벌써 찾았어. 벤레드. 아, 아, 반반이구나. 반반이 <laughs> 레드가 돼버렸어.
벤 레드.
아니, 뭐야 너는. 내가 진짜 레드 박사인데 넌 누구야?
무슨 소리세요? 제가 레드 박사예요.
아니 뭐야, 건방지게 혓바닥이나 낼름낼름거리고 말이야.
네랑.
<laughs> 거기서 <laughs> 나 화났다. 이 아이템 완전 좋아. 또 가보자.
이거 완전 잘 찾는데?
어디 있든 바로바로 찾을 수 있습니다. 이 얘기 하자마자 보이지가 않아요.
<laughs>
<laughs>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띠띠띠띠.
띠띠띠. 아니 이거 얘기하자마자 어, 이쪽에도 뭐 있어.
어?
아, 이, 이것도 아, 아까 숨었던 옐로우.
아!
자, 다른 것도 찾으러 가보자. 이거 되게 좋다. 어느 정도 가까이 가야 찾을 수 있는 것 같아. 이쪽에서 우리가 못 찾은 게 있으려나? 어? 근데 이쪽에 또 뭐 있었어.
뭐야?
아니, 아, 여기 <laughs> 있으면 어떻게 찾아 이거.
<laughs>
뭐야 이거 이상해. 아, 오렌지.
어...
아, 목이 너무 길어요. 아, 소리 질러. 아,
목을 펴. 스트레칭을 해야 돼. 아!
누가 목을 꺾어놨어.
<laughs>
<laughs> 아파가지고 비명소리 지르는 거야. 아, 저쪽에도 뭔가 있는데, 아니 이거 사람이 아니었어?
어?
<laughs> 사람이 아니었어.
검은 토끼.
나 사람인 줄 알았는데 검은 토끼도 있었고, 그리고 이 밑쪽에도 느낌표가 하나 뜨거든?
오, 밑에.
이쪽으로 가면은 바로 지하로 갈 수 있어요. 양차.
아, 여기도 뭐 있다.
와, 이거 뭐야?
에스팀 파이프 퍼플.
파이프 퍼플.
이게 바로 파이프 퍼플이야, 경또야.
아니!
어, 아주 유연해 보이는데?
<laughs> 몸이 몇 개야?
얘도 소리 지르는 거 아니야? 아, 오! 어, 진짜 무서워. 파이프에 입이 있어.
안돼!
안돼! 밖으로 탈출해.
어, 무섭다.
어, 장난 아니다. 파이프라서 그런지 뭔가 막 새고 있어.
아.
아, 잠깐, 이럴 때가 아니야. 다시 변신을 풀어.
민트야, 여기 위에도 있어.
그쪽으로 가보자, 경또야.
아차.
아니, 여기를 밟고 올라가는 건가?
네, 점프하세요, 점프.
양차. 아, 전구 레드? 짜잔, 전구 레드. 아니, 근데 이 앞에 있는 친구가 더 밝은데. 아.
아니, 뭐지? 우리가 정구인데 어떻게 된 거지?
<laughs> 이 친구들, 이 친구들 뭐야, 대머리라서 그런지 머리가 엄청 밝아.
안돼!
아니, <laughs> 우리보다 더 밝은.
<laughs>
또 찾아봅시다. 아, 이거 변신한 상태에서도 들 수 있어.
어?
와, 어어어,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진짜 놀랐어. 경또야, 우리 생각해보니까 관람열차 쪽을, 아니 뭐야 이거.
어?
이쪽에도 뭐 있다. 여긴 어떻게, 아, 됐다. 지팡이 사탕 퍼플? 사탕을 먹고 싶은 친구들 제게 모이세요. 제가 다 맛있게 사탕처럼 잡아먹겠습니다. 아자자자자자자자자.
안돼! <laughs>
<laughs> 이쪽에도 위에 있어. 계속 위로 올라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아, 됐다 됐다. 아, 이거는 블루 루키. 이쪽에서 보면은 이제 아이템이 어, 저기도 있잖아.
이쪽에도 있어.
양차. 이거는 뭘까요?
아니!
알지비 핑크? 알지비 핑크 이렇게 생겼어, 경또야. 아니 근데 경또 어디 갔지?
민트야, 우리 아까 못 먹었던 아이템 이쪽으로 오면 먹을 수 있다?
아, 점프해가지고. 오, 아니! 어, 지친다. 이제 그만 찾아야겠어, 경또야.
어, 나도 이제 힘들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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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아, 뭐야 이거. 아우, 뭐야, 벚꽃이 왜 이렇게 날리는 거야? 이거 벚꽃 블루였나봐.
아, 벚꽃 블루?
아, 이제 봄은 끝났어요. 여름이라고요. 아!